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달구네 농장 설까치 인사드립니다. 아, 오늘 어, 오후에 이 호두 묘목장에 왜 나와 있냐면은요, 어, 먼저 방송으로 어, 군산에, 에, 군산에 그 종산에 에, 열주하고 어, 대추 어, 세주 이렇게 가져가셨던 최 사장님께서 어, 또 전화를 주셨어요. 어, 어, 내일 오전 일곱 시까지 그 종산에 에, 먼저 심었던 호두나무가 잘 에, 살았다고 어, 이렇게 하면서 어, 열 주를 더 어, 갖다 달라고 하시면서 어, 또 방송 어, 취재 에, 에, 출연도 하신답니다. 아, 그래서 어, 지금 오후에 에, 이렇게 에, 지금 어, 어, 실어 놓으려고 그러는데요. 아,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아, 먼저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묘목부터 어, 묘목부터 아, 이 병충해가 없이 깨끗해야 됩니다. 아, 이렇게 뭐 정말 잎마름병, 뭐 탄저병, 예, 하나도 어, 뭐 없이 예, 예, 지금 깨끗한데요. 어, 지금 어, 이게 한 줄에 두 줄씩, 어, 두 줄씩이니까 하나, 아, 둘, 어, 셋, 넷, 다섯, 여기까지 예, 지금 열 줄을 어, 이 캐서 어, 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음, 요즘 심는 거는 어, 지금 뿌리만 가서는 안 되고요. 어, 뿌리만 가서는 안 되고 여기에 흙과 같이 이렇게 에, 가야 되기 때문에 좀 어, 작업하기가 좀 힘들지만, 아, 그래도 이렇게 사계절, 어, 사계절 왜성호두를 심을 수 있다는 게 에, 어, 얼마나 아, 이렇게 에, 어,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. 어, 전번에 그 보령에 구백이십 주, 어, 보령에 구백이십 주 심었던 어, 그 포토묘 그 사장님도 너무 잘 살았다고, 좋은 묘목을 주셨다고 어, 너무 감사 인사를 드렸는데요. 어, 진짜 감사를 드리고, 어, 여러분들, 아, 이렇게 많은 식재가 아니면 어, 또 이렇게 사계절로 어, 심을 수가 있습니다. 아, 여러분들 어, 주문전화 공일공 육육공팔 사칠팔팔로 어, 여러분들 전화 주시면은 어, 저, 어, 어, 이십 주 이상, 음, 이십 주 이상은 어, 어디든지 이렇게 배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한 주에 에, 지금 이만 오천 원, 삼만 원씩 에, 만 이 년생을 팔고 있고요. 예, 그래서 여러분들 어, 이 방송이 좋으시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어, 알람 설정까지 부탁을 드립니다. 여러분 어, 안녕히 계세요. 설까치.